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, 유배자 엑지입니다. 드디어 패스오브엑자일 투 이제 얼리 액세스가 얼마 남지 않았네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하나도 모르기 때문에 <laughs> 이번에 다운로드 받고 디비를 그냥 간략하게만 살펴봤습니다. 다 살펴본 건 아니고 이제 패스오브엑자일 투 이거 영상 이거 그냥 한번 쭉 훑어보면서 어떤 시스템들이 바뀌었는지, 이제 skill gem이나 이런 시스템은 좀 많이 바뀌었더라고요. 그 이외에는 사실 뭐 패스오브엑자일 원이랑 그렇게 뭐 엄청난 차이가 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거 이제 영상 한번 쭉 살펴보고, 그 다음에 다른 거는 뭐 딱히 안 봤습니다. skill gem 조금 찾아보고 거기에다가 어떤 직업으로 할 건지 이거를 한번 살펴보고 오픈하면은 어떻게 할 건지 이제 조금 가닥을 잡았다고 볼 수 있겠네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위치로 스타트를 할 예정입니다. 일단 위치로 스타트를 할 예정이고, 원래는 이제 원에서도 익숙한 토템을 생각했으나 토템 관련 노드가 좀 안 보이기도 하고, 이 워브링어한테 토템 관련 노드가 있긴 하던데 이거 선대 토템이라서 그거는 조금 배제를 했고요. 토템 쪽 skill gem을 보니까 충격파 토템, 그리고 세뇌 두 개, 그리고 이거는 그거죠, 선대 토템, 이런 것들 밖에 없어가지고 아, 토템은 조금 힘들 것 같다 라고 생각을 해서, 아, 그러면은 소환수를 할까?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토템이 마땅히 없어서 소환수를 할까? 해서 이제 소환수를 봤는데 소환수 쪽도 노드가 없더라고요. ascendancy가 소환수에 특화된 ascen이 없다고 이번에 또 얘기를 했던 것 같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소환수 skill gem 같은 걸 좀 보긴 했는데 소환수 skill gem은 그래도 많았어요. 많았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소환수를 끌고 다니는 것도 많이 보여주더라고요, 영상에서도. 근데 왜 이렇게 소환수가 약해 보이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소환수로 가닥을 잡았습니다. 일단 그 제가 손이 편한 거를 좀 좋아하기 때문에, 예, 손이 편한 걸 좋아하기도 하고, 물론 이제 소환수 빌드가 손이 편하다는 건 약간 편견이긴 하거든요. 진짜 손이 많이 가는 직업이긴 한데 익숙하기 때문에 이제 결정을 했습니다. 자, 그러면 어떤 식으로 소환수를 이제 쓸 거냐? 여기 보면 뭐 좀비도 많고 해골도 많고, 뭐 경로의 유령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화염 주문을 쓰면은 경로의 유령이 소환되는 뭐 약간 이렇게 버프처럼 바뀌었더라고요. 그 뭐 소환수 폭발 뭐 이런 것들도 있고, 그래가지고 일단은 그 좀 쉽게 쉽게 가야 될 것 같아서, 즉 ascendancy 위주로 된 거를 이제 좀 택했습니다. 근데 안 해봐서 저도 몰라요. 쉽게 쉽게 가기 위해 ascendancy 특화 빌드를 해볼 예정입니다. 이제 위치로 스타트를 해서 여기 보시면은 인퍼널리스트로 전직을 할 거예요. 인퍼, 인퍼널리스트로. 인퍼널리스트가 보시면은 이제 화염 쪽 관련 그 법사거든요. 근데 여기 보시면 제일 첫 번째 이제 첫 전직을 했을 때 얻을 수 있는 게 충성스러운 지옥 사냥개라는 걸 얻을 수가 있더라고요. 그럼 이제 지옥불 사냥개를 소환할 수가 있는데, 지옥불 사냥개가 근처 적들을 점화시키고 이제 받는 피해 일부를 또 대신 받고, 그러니까 이게 패스오브엑자일 원에 있는 가디언한테 있는 금쪽이 같은 느낌이더라고요. 소환수 최대 생명력에 이제 이십 퍼센트를 기본 화염 피해로 준 것처럼 점화. 이제 이 지옥불 사냥개를 위주로 하는 빌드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. 사실 돌아갈지는 잘 모르겠는데, 이제 제 유튜브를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가디언 했을 때도 제가 금쪽이만을 이용하는 빌드를 많이 했었거든요. 실제로 성능도 쓸만했고요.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비슷하게 이 충성스러운 지옥 사냥개를 사용하는 걸 해볼 거고, 여기 보시면 충성스러운 지옥 사냥개에다가 여기 이제 이 차, 삼 차, 사 차까지 이제 가능한데, 여기 이제 일 차로 사냥개 찍고 이 차를 하면은 지옥불 화염을 이제 할 수가 있어요. 마나 대신에. 그렇게 해서 이 지옥불 화염을 찍고, 이쪽에 보시면은 낮은 지옥불 화염 상태가 아닐 때 이제 동료들, 소환수들 포함이죠. 소환수들의 이제 피해가 점화 확률 및 강도에 반영이 되고, 이쪽에 보시면은 지옥불 화염 상태일 때 이제 동료들의 피해가 또 추가로 획득되는 이런 옵션들이 있어요. 그러니까 즉 이 지옥 사냥개를 이용하고 소환수를 이용하는 빌드에서 이 화염의 인도자와 끓어오르는 육신은 이 전용이라고 봐도 무관할 만큼 그냥 딱 대놓고 아 여기 같이 써라 라고 되어 있는 어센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인퍼널리스트로 전직해서 이 지옥 사냥개를 위주로 사용하는 빌드를 한번 만들어 볼 거고, 패스오브엑자일 투가 이제 스킬을 여러 개를 쓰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소환수뿐만이 아니라 이제 화염 주문도 같이 사용을 해볼 예정입니다. 약간 다버튼으로 하라고 게임을 만들어 놓은 것 같긴 한데, 이제 소환수들은 어차피 무한지속이니까 자동 부활에 이제 소환수들로 또 보조적인 딜도 하고, 근데 이게 소환수가 메인이 될지 아니면 주문이 메인이 될지 는 잘 모르겠지만 아마 소환수 메인 빌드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이제 여기에서 같이 뭐 쓸만한 것들이 아까 전에 봤었던 유령이라든지 유령이라든지 아니면 뭐 소환수 폭발, 아니면 여기 이제 해골 방화범, 이런 소환수들을 같이 좀 쓸 생각이에요. 고통의 곡물도 데미지가 올라가는 것 같더라고요. 고통의 곡물. 약간 이렇게 해서 등 사용해서 소환수를 좀 메인으로 해보고, 보조로 화염주문. 이제 화염주문 같은 경우에도 여기 그 어딨냐, 경로의 유령을 소환할 거면 화염주문이 또 필요해요. 경로의 유령 소환 겸 보조 딜링. 이렇게 해서 아마 빌드를 구상해서 진행을 해볼 것 같습니다. 천천히 진행하면서 알게 되는 거나 어 여러가지 팁 같은 거, 이제 뭐 누구나 알 수도 있지만 분명 모르는 사람도 있을 만한 그런 팁들 위주로 좀 공략을 해볼까 합니다. 저도 뭐 생뉴비나 다름이 없어서 어, 빌드를 구성하는 데는 완전 직관적인, 그러니까 직관적인 빌드를 최대한 구상할 예정이고요. 고유 아이템 뭐 있는지 일부러 안 봤는데 언제나 그랬듯 고유 아이템 위주로 빌드를 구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튼 이번 시즌 좀 천천히 열심히 해볼 생각이니까 많이들 놀러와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걸로 이번 시즌, 그러니까 페오엑 투 얼리 액세스 이제 스타트 어떻게 할 건지 가닥을 한번 여러분께 알려드려 봤습니다. 여러분들은 어떻게 뭘로 이제 할 건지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늘 응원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